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은 사회초년생 때 선배나 혹은 상사로부터 충고 같은 거 많이 받으셨나요? 저는 기억에 남는 충고 중에 하나가 일에 사적인 감정을 개입시키지 말아라 였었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늘 평상심을 유지하고선 수업을 해야지, 그렇지 않으면 질이 낮아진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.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릴 표현은 바로 사적인 감정입니다. 사적인 감정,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私情, 私情라고 표현합니다. 여기 시라고 읽히는 요 한자가 우리가 私, 나를 가리키는 한자잖아요. 그리고 뒤에 붙은 情라는 것은 감정할 때 볼 수 있는 그 한자입니다. 그래서 사적인 감정, 私情라고 표현하고 있어요. 그럼 사적인 감정을 개입시키다라는 표현은요, 私情を挟む, 挟む라는 동사를 씁니다. 그럼 기억해 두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